자, 기아의 우승 확률은 몇 퍼센트나 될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아가 또 오 연승을 내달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승리를 하게 된다면 기아는 이제 칠십 승 고지에 선점을 하는데요. 어, 어제 경기부터 이야기를 좀
네.
아, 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도 뭐 비 왔다가 오락가락
음.
음.
했다가 뭐 감독님들 나와가지고 이야기했다가 결국에는 어? 이건 기아가 이겨야 돼라는 식의 경기 전개가 됐어요.
어, 어, 그쵸, 그쵸.
네, 굉장히 치열했는데
네.
치열했어요.
결국에는 기아가 이기는.
네.
네, 그러면서 아 저는 그 변우혁 선수의 그 이루타 굉장히
음. 네.
음.
인상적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기아가 지금 변우혁 선수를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바꿔 키운다?
아, 맞아요. 밑에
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음,
하위타선 배치하면서 계속
있어요.
음, 음, 음,
내보내고 있어요.
근데 점점 성적이 괜찮아요. 후반기 성적도 좋고
음.
음.
그래가지고 이게 뭔가 승리하면서 육성하는
음.
네.
그런 표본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았고 어제 또 중요한 순간 이루타를 쳤고 해가지고 그 장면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자, 오늘 승리한다면 이제 기아가 이제 칠십 승을 선점을 합니다. 어, 그리고 어제 경기로서 삼성, 이 위 삼성과 여섯 경기 차가 됐고요.
음.
어, 역대 칠십 승을 선점을 한 팀이 이제 정규 시즌 우승 확률을 살펴보면 서른네 번 가운데 이십육 회를 정규 시즌 우승을 하면서 칠십육 점 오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기면 기아의 우승 확률은 거의 칠십육 칠십육 점 오 퍼센트가
네.
음.
되는 거죠.
야.
근데 뭐 저는 예, 확률, 실제 확률은
근데 거의 지금 정황상은 거의 뭐 구십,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지
음,
예, 훨씬
않나?
음.
<laughs> 네.
높다라고 저는 보여요. 예.
체감상 확률은 지금도 이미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예, 예, 그 작년에 엘지를 돌아보면은 이 정도로 막 저, 버-, 격차가 벌어지면은 다른 팀들이 그래 너네들 가라.
네. 아, 예.
우리는 우리 순위 신경 쓸게 약간 이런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분위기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보낼 팀은 먼저 보내고 예, 이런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기아가 굉장히 좀 순조롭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많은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어, 일 위와 이 위 차이가 여섯 경기고 이 위 삼성과 오 위 에스에스지가 여섯 경기 반차니까 예, 말씀해 주셨던 그 아래쪽 순위 싸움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요.
네. 음.
자, 굳히기가 이제 될 것 같다라고 예,
네.
네, 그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냐면, 어, 지금도 이제 여섯 경기 차, 잔여 경기가 기아가 이제 스물일곱 경기예요.
음.
스물일곱 경기에서 오 할, 한 십사 승 십삼 패를 한다고 치면 팔십삼 승을 하거든요.
네.
음.
팔십삼 승을 하면 삼성이 남은 스물다섯 경기에서 이십 승 오 패를 해야 됩니다.
아, 이거는 <laughs> 네.
와. 그러면 이런 거 하려면은 최소한 십 연승 정도가 껴야 돼요.
그쵸.
그쵸.
예.
예, 십 연승 정도가 하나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거는 좀 쉽지 않죠.
예.
반타작만 해도 거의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이니까.
예. 작년에 엘지가 팔십육 승으로 일 위 했던 것 같은데
음.
음.
기아도 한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한 팔십육, 팔십칠 승 정도 해가지고 작년에 엘지가 시월 삼일 날 제 기억으로는 일 위를 확정 지었는데 음, 기아도 굉장히 빠른 시점에 제 예상으로 한 추석 연휴 정도에는 기아가 일 위 확정 짓고 세리머니 하지 않을까.
네.
페넌트레이스 우승. 예, 추석 연휴 기간 정도 되면은.
그러면은 아, 기아는 우승하고 나서 이제 한국 시리즈까지 텀이
예.
네.
꽤 길게 남겠네요.
엄청 유리합니다.
엄청 유리하시죠.
그게 진짜 그게
예.
네.
갖고 있는 이점이 굉장히 큽니다.
예.
예. 그 기간 동안 투수들이 진짜 완전 새로운 사람이 돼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아, 그렇죠.
한국 시리즈에.
완전 쉬고
아.
예, 그래가지고 진짜 가장 좋은 공을 그 한국 시리즈에서 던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뭐 네일 선수도 기대가
나오니까. 네.
아.
되고 뭐, 뭐 여러 명의 선수들이 어, 한국 시리즈 가면은 더 좋은 공을 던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듭니다.
네. 어, 저 댓글에 봤는데, 저 기아 팬들은 이제 뭐 우승, 우승 이런 것보다 지금 매직 넘버 나오는 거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아마 한,
이십삼이라고 하네요.
네.
예.
예, 한 며칠 지나면 한 일, 이 주 지나면 그때 매직 넘버 떨어지기 시작할 테고, 그러니까 저는 추석 정도로 지금 네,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추석 연휴 기간.
야, 추석이면은 완전 명절이네요, 진짜.
네.
예.
예, 기아 타이거즈 명절이 될 것
기아
네.
같고.
팬들에게는 정말 그야말로 가장 풍성한 명절이 되지 않을까?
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 기아의 흐름을 보면 팀만 잘, 그러니까 작년에 어제 엘지 얘기했지만 엘지는 작년에 우승을 하면서 개인 타이틀이 없었잖아요.
네.
아, 맞아, 맞아.
근데 지금 기아는 개인 타이틀이 꽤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음.
거기다가 엠브이피 뭐
예.
엠- 거의 확, 확정이죠.
사실상 유력한 선수도, 예,
엠브이피
예.
확정인 선수도 있고, 네.
확정이죠.
거기다 양현종이 어제 이제 최다
네.
네.
탈삼진 기록도 가져왔고, 야, 삼십, 삼십, 백, 백.
음. 와, 백, 백.
백, 백.
자.
백 타점 백 득점인가요?
네.
네.
백, 백 타점 백 득점.
네.
삼십 홈런, 삼십 도루, 백 타점 백 득점.
와,
이제 삼십, 아, 이제 삼십, 삼십을 하니까 미션이 또 나왔어. 백 타점 백 득점.
네.
진짜.
야, 거의 엠브이피랑 뭐 골든글러브 이런 거 거의 다 이, 네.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그렇죠.
어.
아, 맞아요.
시상식에서 싹쓸이를 할 수 있어요.
아.
예.
마지막 피날레까지 딱 할 수 있는.
예, 한국 시리즈 우승컵을 들고, 그리고 이제 한국 시리즈 끝나고 시상식 할 때, 어, 아무래도 뭐 감독상 이런 거 한국 시리즈 우승 감독이 많이 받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감독도 상, 이범호 감독도 상 받고, 김도영 선수도 상
예.
음.
받고, 뭐 여러 가지 그 시상식도 싹쓸이를 하려면은, 아, 마침표를 딱 한국 시리즈 우승으로 찍어야 됩니다.
그렇지.
김도영이 현재 이제 팔십구 타점, 득점은 뭐 백십일 득점으로 일찌감치 넘어왔으니까.
네. 이미, 이미 넘었고, 네.
자, 뭐 최형우 선수가 뭐 엄청나게 불러들여줬죠.
음.
예. 자, 요게 될지도 한번 보고요. 자, 이천사십팔이라는 숫자가 이제 꽤 오랫동안 한국 야구의 이제 상징적인 숫자였는데, 아, 양현종 선수가 어제 일찌감치 경기 초반에 이 탈삼진 기록을 깼고 진짜 공교롭게도 그런 경기에서 지면 또 이제 김이
음. 음.
맞아요.
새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어제 제 경기 보면서 어제 댓글에 그랬거든요.
예.
세 개 이상 나오면 내일 오프너 주제로 양현종을 해야 된다.
어,
그래서 하겠다라고
음.
어,
했는데 삼진을 잡는 순간부터는 좀 좋았거든요.
응.
음.
아, 근데 여기서 지면 안 되는데 이게 자꾸 지면 할 말이 없어지는데 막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 그래도 다행히 경기는 이겨가지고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 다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음. 네. 그 전광판이 좀 되게 잘 기아가 준비했다라고 느껴진 게 전광판이었는데 그 타이 기록했을 때는 양현종, 송진우 선수를 같이 딱 그
그렇습니다. 음. 아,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픽을 딱 준비해서 했다가 딱 넘어서니까 딱 저걸 표, 표출해 주는데 멋있더라고요.
응.
예.
그리고 저는 어제 또 이제 멋있었던 게 그 이닝 끝나고 마지막 아웃 카운트로 삼진을 잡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딱 그 이닝 중간에 그
네.
음.
약식이라도 행사를 했던 게
네.
맞아요.
예전에는 사실 그냥 박수치고 경기 끝나고 나서 막
네.
음.
클리닝 타임 때 한다든지
네.
음.
아니면 경기 끝나고 한다든지 이래서 뭔가 그, 그, 와, 흥분한 맛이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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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떨어졌었는데
예,
아.
확실히 우리나라도 이런 부분에서 어, 좀 좋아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네. 상대 선수들도 다 꽃다발
그래서 그, 예.
어, 맞아요.
같이 사진, 기념사진도 찍어주고 하는 모습이 멋있더라고요.
그거를 어제 저희 제작진이 같이 봤거든요.
음.
음,
그게, 그게 이제 이닝이 끝났잖아요.
음.
그래서 방송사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씨엠이 넘어가야 되니까
그치, 광고 들어가야 되니까.
아, 맞지.
씨엠으로 넘겼잖아요. 근데 저희끼리는 아, 저거 저 정도는 좀 씨엠 안 가면 안 돼? 아,
예,
음.
씨엠 안 가고 좀 이거 좀 보여주면 안 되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실시간으로, 생방송으로.
야, 예, 실시간으로 그냥 딱 그 원래 그 씨엠 갔다 와서 결국 리플레이를 해서
예. 음.
리플레이로.
보여준 거잖아요. 그거 말고 그럴 때는 그냥 씨엠 안 가고 그냥 좀 보고 싶은데 예, 예, 그거
어. 그거 보고 씨엠을 가면 안 되나? 그건 차라리. 어.
음.
그래서 약간 씨엠 들어간 순간 저희 제작진이 다 아, 저거 좀 하지
음.
어,
말지. 아, 막 이런,
음.
어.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저희끼리.
아, 나오네요.
그 왜냐, 어.
예.
예.
저기 이제 김원중 선수도 아주 해맑게 나와가지고 축하를 해줬었고.
전준우, 예, 김원중 선수. 네.
아마 학교 후배라서 광주,
음, 아,
아, 그렇네요.
예, 광주 동성고등학교 후배라서
예, 예,
음,
아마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진짜로 전준우 선수도 그렇고 뭐 커리어 내내 지금 rivalry를 형성을 하고 있는 또 그 다른 팀의 동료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런 선수들이 축하를 해주니까 더 의미가 있었을 것 같고.
네.
그러니까 그런 그 씨엠 이야기도 저도 생각을 들었던 게 그 메이저리그에서 그 재작년인가?
네.
예, 가장 이슈가 됐던 클립 하나가 에드윈 디아즈 선수 그 등판하는 장면.
아, 네, 이거 트럼펫 불는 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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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그 티미 트럼펫
예.
예.
해가지고 이제 했던 게 메이저리그 클립 중에 조회수가 제일
예.
네.
높았거든요.
음.
아, 우리나라도 좀 이거 그때는 이에스피엔이 그거를 그냥 밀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불펜에서
네, 그냥, 예.
예, 맞아요.
마운드까지 외야 불펜에 뛰어오는 장면을 등에서부터 쫙
예.
예.
잡아줬잖아요. 예.
그거 해가지고 원래 그 미니 트럼펫이 그 뉴욕 메츠 그게 그
음.
네.
상징이었는데 완전 그 소크라테스,
실제로 분 사람, 예,
네, 맞아. 진짜 와서, 예.
소크라테스 노래
예, 예,
예,
아저씨가, 예, 가수가
예.
진짜 와서 그 했잖아요,
와가지고
와가지고 했,
연주를.
직접 했었으니까 아, 우리나라도 좀 그런 거
하기도 했고, 예.
예.
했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저는 라이브로 그냥 딱 그 축하하고 이런 걸 보고 싶었는데
네.
맞아.
음.
씨엠 딱 넘어가니까 저희끼리 탄식을, 아, 이랬어요. 네.
<laughs> 자, 근데 어제 그 양현종 선수가 가장 뭐 묵직한 건 그 최다 탈삼진 경신입니다만, 어, 첫 삼진인가요? 잡으면서 어, 십 년 연속 세 자릿수 탈삼진도 달성을 했고요.
네. 맞아요.
네.
요 십 년 연속 세 자릿수 탈삼진이 역사상 세 번째 기록이에요.
어.
이강철, 장원준 딱 두 선수만 앞서 가지고 있었던 기록을 함께 달성을 했고, 참 꾸준함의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예.
저 송진우 선수가 이제는 진짜 양현종 선수 눈 앞에서 보일 것 같은,
네.
음,
이제는 거의 다 따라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제.
네. 저는 절대 안 깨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저도 그건 진짜,
음,
송진우 선수의 그 투수로서의 그 엄청난 기록들이
네. 네.
음,
아, 이거 그냥 계속 남겠구나 생각했는데 아, 이게 되네요.
네.
<laughs>
그렇죠. 송진우 선수 때는 이제 이닝 관리라던가 이런 게 없을 시절이었기 때문에 저
네.
예,
대기록들이 달성된 건데, 그래서
네.
음, 음,
아 저거 되나 이랬는데 지금 거의 예.
관리의 기준이 모호했기 때문에 그냥 막 써, 좀 막 심한 말로 그냥 막 던지게 했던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시기니까 했지만 지금은 그렇진 않잖아요. 정말 이제는 건강하고 꾸준해야지 가능한데 양현종 선수가 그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송진우 선수가 삼백칠십칠 선발 등판이고요. 이제 커리어 후반은 또 이제 불펜 많이 던지면서 통산 경기 수는 육백칠십이 경기 등판입니다.
음.
양현종 선수는 주로 선발로 나오면서 사백칠 경기로 선발 등판 횟수에서는 역대 일 위고요.
아, 이미. 네.
자, 이닝이 이제 한 오백 몇 이닝 남은 거죠. 예.
그쵸. 한 오백 이닝 정도 남은 거죠.
그리고 승수는 삼십삼 승이 지금 차이가 나는 거니까, 아, 오늘 이제 폴 이제 잠시 후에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만 과연 또 요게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도 봐야 될 것 같고, 탈삼진은 이제 양현종이 잡을 때마다가 이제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네. 네.
아, 네.
대략 계산을 해봤는데 삼십삼 승 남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올 시즌 끝나고 한 삼 년 정도 지나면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이닝은 한 연평균 백육십 이닝을
음.
<laughs>
던진다고 가정했어요. 근데 최근 연평균 이닝이 양현종 선수가 엄청 높아요.
네. 아, 항상 이닝은, 예.
다 백칠십 이닝 이상을 던졌어요.
이닝, 이닝에 욕심이 있는 투수라서,
맞아요,
예, 이닝이 정말
예.
맞아요, 맞아요.
높아요.
예.
그랬는데 좀 낮춰서 백칠십 이닝 이상을 지금 최근 한 삼, 사 년 던지고 있는데 매년 백육십 이닝 정도로 가면은 사 년 내로 이 또한
예. 와.
아,
가능한데, 양현종 선수가 특이한 게 막 루틴이 막 엄격하고 그렇진 않대요.
어,
어.
예, 그 대신 일상생활에 야구에 제, 제, 뭐 약간 지장을 주는 걸 다 빼요.
음.
아,
예. 그 대신 루틴에 집착하진 않는다.
와.
오히려 루틴에 집착하면은 그게 또 자신한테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루틴은 없지만, 음,
음, 음, 음, 음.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그때 했었거든요. 그래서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선수는 그냥 딱 그 표본이 아닐까?
맞아요.
어,
예.
예, 선발 투수 그리고 야구 선수의 좀 표본을 만들고 있는 선수가 아닐까 싶고, 아까 저희가 그 리허설, 리허설 가오픈 할 때 가장 신기한 게 칼을 댄 적이 없다는 거.
네, 가오픈 할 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수술한 적이 없어요.
어깨든 팔꿈치든.
네.
예, 예.
요즘에는 특히 요즘에는 수술이 그냥 필수
어.
아,
코스잖아요.
구속 좀
그쵸.
예,
올린다고.
네.
음, 예.
인대접합 이런 거는 뭐 두 번, 세 번도 하는데 아, 양현종 선수는 그거조차 없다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고 조금 아쉬운 거, 아, 미국 일 년이 없었다면?
음.
아, 그쵸.
예.
근데 오히려 저는 그 일 년 때문에 양현종 선수가 남아있는 커리어를 더,
남아있는 기간,
맞아요.
아, 신나게 할 수 있는
아,
예, 가서 얻은 게 굉장히 많았다라고 얘기
것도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들었어요. 배운 것도 많았고 얻은 것도 많았고 라고 해서 아, 진짜 저는 이 선수는 대단하다라는
엄청 많았다 그랬어요. 네.
음.
생각밖에 안 들고, 저는 아까 그 폴에서 저 둘 다 찍었거든요.
네.
<laughs> 네, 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양현종 선수가 지금 이제 댓글 중에 어, 이닝이 기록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난해까지 케이비오 최초로 아홉 시즌 연속 백칠십 이닝의
음.
네.
기록은 이 유일합니다.
아, 이 백칠십 이닝이
예.
백칠십 이닝이, 예.
말이 쉽지 실제로 정말
예.
그럼요.
어려워요.
규정 이닝을 훌쩍 넘는
예. 훌쩍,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거잖아요.
백사십사를 훌쩍
네.
예.
넘는 건데 이건 기본적으로 이닝 히팅이 돼야 되는 건데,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이십이 년까지는 여덟 시즌 연속 십 승. 송진우 선수가 마흔세 살까지 던지고 은퇴를 했으니까 자, 삼십육 세의 양현종이 지금 넘어간 거거든요.
네. 충분히. 그쵸.
네.
예.
그 송진우 선수랑 비교하면 그래도 다섯 시즌.
그렇죠.
마흔 살
네.
앞당기니까.
정도까지만 일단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아마
네.
네.
이제 기아 팬뿐만 아니라 많은 야구 팬들의 바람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공을 던질 때 보면은 여전히 약간 그 파워 피처의 그런 근성 같은 게
아, 그쵸.
바, 다리를 아직도
있어요.
발, 다리, 예, 다리를
여기까지 들어.
예,
여기까지 들죠.
예,
아직도,
예,
태권도야
지금도.
예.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이게, 예.
유연성도 엄청나다는 거고.
좀 나이가 들면 투구 폼을 간결하게 할 법도 한데 다리 이만큼씩 들잖아요.
맞아요.
네.
예.
나이 많은 투수들 보면은 와인드업 안 해요. 다 셋 포지션으로 던지기도 하고 그런데 <laughs> 양현종 선수는 계속 그냥 그렇게 하이킥 할 것 같고
네.
그러니까요. 예.
여전히 하이볼, 하이 패스트볼 승부하고.
아예.
예.
저 나도 백오십 킬로미터 윽박 지르고 싶은데 안 한다고는 하지만 결국 카운트 잡을 때는 조금 여유를 하, 하다가
음. 맞아요.
음, 음.
예.
힘써야 될 때.
던질, 예, 던질 땐 또 던져요, 보면.
맞아요, 맞아요.
어, 정말
네.
예.
쇼부 봐야 되, 되겠다 이럴 때는 진짜 강속구 던져요.
예. 그냥 들어가요, 그냥. 네.
예, 그런 그 뭐 지금 기사에도 나왔는데 정말 류현진 선수와 양현종 선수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아,
어,
예, 뭐 제가 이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류현진 선수가 빅리그에서 활약할 때 생중계 다 챙겨봤던 선수가 또
그래요. 음,
어, 맞아요.
양현종 선수이고, 어, 이천십팔 년도에 두 선수, 제가 이렇게 우연히 두 선수와 저까지 세 명이서 같이 인터뷰한 그 자리가 있었어요.
음, 음. 어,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양현종 선수가 딱 물어본 게 커브 어느 타이밍에서 던지는 게 가장 효과적이냐, 이 볼 카운트 어떤 때에서 던지는 게 가장 효과적이냐, 어느 때가 가장 적합한 커브 카운트냐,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와. 와.
음.
하이볼과 커브 이거에 대해서 심도 있게 물어보는 걸 보고 아, 굉장히 야구 욕심도 많고 영리하고 이런 걸 또 많이 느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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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이, 그 연차 때면 사실 본인 야구가 이미 정립이 다 된
아, 이미, 예, 다 대신
네, 예.
시점인데도.
되죠.
근데 류현진 선수의 투구는 공부를 해야 된다, 무조건. 투수라면 이런 얘기를
음.
오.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양현종 선수 롱런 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그때도 들었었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기아의 우승 확률은 칠십육 점 오 퍼센트. 양현종 선수의 롱런 확률도 지금 윤세호 기자가 이제 거의 백 퍼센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아, 아니,
네.
계시고요.
최근에 저거 김태군 선수가 마운드 올라오니까 양현종 선수가 아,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laughs> 그렇게 포수가 올라왔을 때 포수한테 아, 됐고 너 빨리 그냥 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투수가 몇이나 되겠냐.
<laughs> 음.
네.
그러니까, 예.
아, 꽃 뽑, 아, 감독도 가라고 한다고?
감독도 가라고 하죠.
아, 감독도 그때 백허그에 다 가라고.
예. 미안해가지고.
네.
어.
아, 저는 그 이범호 감독 그 장면 보고 와, 이, 대단한 분이다 생각 진짜 많이
네, 맞아요.
그 행동하는 게 쉽지 않죠,
했어요.
아,
감독인데.
그러니까요.
어렵죠.
예.
네. 근데 그 경기로 저는 기아가 참 많은 걸 얻었다고 봐요.
음, 음,
그러니까 그 back hug, 그러니까 어쨌든 조기 강판을 시킨 거잖아요.
음, 음, 음,
누구보다 이닝 소화를 많이 하는 양현종 선수를 그때 뭔가 메시지를 줬다고 봐요, 선수단에.
음.
음.
일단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일 등을 사수하는 거다.
팀이다. 음, 음,
이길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그때 아마 김영웅 선수 상대하는 그 상황에서 바꿨을 거예요.
음,
근데 김영웅 선수가 장타가 있으니까 그때 뭐 홈런 맞았으면은 뭐 경기 모르게 되는 거니까 그때 그 경기를 어쨌든 양현종을 교체했고 막았고 승리했고 이게 저는 기아가 순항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결과가 잘 나왔으니까.
위기가 될 만한 요소들이 분명히 있었잖아요.
아, 그쵸.
있었죠.
그, 그
많았죠.
예.
삼십, 삼십 대 그것도 있었고.
예. 예,
엄청 많았죠.
어.
이범호 감독도 중간에 엄청 <laughs> 욕먹고 흔들릴 때가 진짜
많았죠.
예,
예.
많았었어요.
예.
이범호 감독이 그 후반기 시작할 때 했던 얘기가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 그리고 오 회까지 좀 이기고 있는, 경기 중반까지 이기고 있는 흐름이면 다 쏟아부어가지고
음.
네.
지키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실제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감독이 어려운 게 보는 눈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예.
아, 맞아.
예.
특히 이런 기아, 엘지 이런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모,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보는 눈에 대한 좀 책임도 져야 돼요.
맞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어려운 건데 저는 그때 그 back hug 그 경기가 참, 음, 중요한 경기였다. 그리고 좋은 기아한테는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